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광명의 와이프 홍짱입니다.
홍장 엄마 되는 최 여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계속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 영상 보시면은 저희가 사실 꽤나 오래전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내용이 엄청 많이 많아요.
20년.
그래가지고 네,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근데 저번에 이어서 저희가 둘이 같이 나왔다가 저는 엄마랑 헤어지게 되었어요.
음,
그러니까 저 혼자 북한에 남아 있었던 거죠. 그때 이제 제가 북한에 있을 때 엄마는 어떻게 사셨었는지 그 얘기를 오늘 좀 해볼까 해요.
네. 음, 저는 이제 그때 세 번, 그러니까 두 번째 잡혀 나갔다가 다시 이제 그 중국으로 들어가면서, 제일 머릿속에 생각되는 것이, 아, 이게 더 이상은, 중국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고, 뭐, 아무리 뭐 돈 많이 벌고, 뭐, 이렇게 해도 정말 이게 소용이 없구나 하는 걸 그때 이제 뒤늦게 느끼게 돼가지고, 아, 이번에는 그냥 이게 허무하게 이제 그 딸도 나이도 어리고 하니까 그냥 다 같이 움직였다가는 같이 죽겠구나 하는 그런 생각에서 그 세 번째 때 생각에는 한국을 그때 당시 무조건 가야 되겠구나.
음, 음.
이번엔 어떤 일이 있어도 해서 딸내미는 아는 지인한테 맡기고.
그게 북한이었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맡기게 되고 솔직히 얘도 몰라. 이제야 이야기해서 아는데 영희가 이 딸내미 이제 그 길림을 내가 그 중국으로 넘겨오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들어갈 때 그 건널 때 쉽게 못 건너잖아. 이미 이제 돈도 다 거들이 나고 하나도 없으니까 그 북한에 있는 북한에도 이런 브로커들이 있잖아.
음,
브로커들이 이 북한 여자들 막 중국 남자들 다 팔고 이러니까 얘 있으면 아무것도 안 되니까 이제 세 번째 갈 때는 이제 내가 팔려가는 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미 중국말도 어느 정도 알고 하는데 그때 이제 그 북한 사람이 그러더라고. 일체 그 중국말을 그 모르는 척 해야 된다고, 알면 안 되니까 그냥 이제 초벌로 이제 그렇게 건너가는 식으로 처음 가는 식으로 해가지고 일체 그 바보 흉내를 내고, 그리고 세 번째는 엄마가 그렇게 간 거야.
음, 음. 아, 처음 가는 척.
돈이 하나도 없잖아.
음,
아, 중국에 그 단련대에서 그 산에서 도망 숨어 있다가 올 때, 아,
북한에 잡혀 나갔다가 그렇지. 얘를 맡기고 마지막으로 왜냐면 한국으로 움직이려면 돈이 있어야 되거든.
아,
그러니까 이미 기존에 과일 장사할 때 모은 돈은 그동안 막 여러 번 잡혀 나갔다 보니까 하나도 없고 정말 진짜 막 정말 땅에 돈이 있으면 막 그냥 다 막 그냥 뭐 똥 묻은 돈이라도 또 똥소리 나오네. 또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그런 걸 보면 다 죽고 싶을 정도로 죽은 거는 아니지만 그 정도로 그렇게 정말 한국에 가려면 돈이 진짜 목숨보다 더 귀했어.
음,
그래서 엄마가 그 방법을 마지막 방법을 선택을 엄마가 스스로가 이제는 위험 수당한 거지.
음,
근데 이제 자신이 있는 건 한쪽 말도 알고 이제는 어느 정도 알고 하니까 그래 내가 어디까지 가도 내가 돌아올 수 있다 하고 해서 그때 그 엄마 수중에 그 중국에 이제 넘어가서 또 그 식당집에서 일하기 전이니까 그러니까 이쪽에 팔려간 식으로 하는데 중국에 딱 가니까 그 중국에 건너가는 그 브로커들이 딱 기다리더라고.
음.
기다리는데 그 브로커들이 이 딸이 없는가 해가지고 야, 아니, 이 여자는 팔기 아까운데 하고 저희들끼리 그러는 거야. 팔기 아깝다고. 그러면서 아, 어,
인신매매 현장이네요.
아이, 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지 이야기를 안 했어.
음, 처음 들었어.
내가 얘가 그럴까 봐. 그래서 그 길림에 가기 전에 엄마 그 처음에 마지막에 넘어올 때 그런 방법으로 건너온 거야.
음,
돈이 없으니까.
수단으로,
그렇지. 그래서 그때 그 변방에서 하룻밤 자고 그리고 이제 그 일행들하고 같이 움직인 거야. 움직이는데 어디로 데려가냐면 할빈으로 데려가는 거야. 할빈.
음,
그런데 점점 점점 안쪽으로 들어가면 위험하대요.
음,
그때 그 조선족 그 브로커가 이야기해 주더라고.
음,
아, 아줌마는 이렇게 팔려갈 사람 아닌데 왜 그러냐고 하니까 그때 내가 이야기했지. 내 솔직히 이렇게 여러 번 잡혀나가다 보니까 딸애를 지금 세 번 잡혀나갔다 보니까 딸애를 이번 못 데려왔다. 그래서 내가 알면서도 이렇게 가는 거니까 도와달라. 그 조선족가 그랬어. 그러니까 그 조선족이 알려주더라고. 그러면 아줌마 절대 한족말 아는 것처럼 하지 말고 화장도 하지 말래. 화장도 하지 말고 바본 것처럼.
음,
그래서 그때 그 조선족이 이 북한의 브로커도 알려준 것처럼 알려줘서 그래가지고 모저린 것처럼 하고 막 옷도 막 거지처럼 중국 시장에서 북한에서 입던 옷이 오히려 새 거야.
어,
그래서 그 옷을 다 그 두고 그리고 시장에서 5천 원짜리 우리 여기 시장에서 말하면 5천 원짜리 뭐 중국 돈 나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까먹었어 이제는.
음. 후줄근한 옷을, 음,
그래서 제일 싼 거 그 한족 그 시골에서 농사하는 아줌마들이 입는 그런 그 옷을 사 입고 화장도 안 하고 머리도 막 일부러 앞으로 막 다 이렇게 바본 것처럼 하고 그리고 간 거야.
음, 음,
같이 일행 따라 간 거야. 갔는데 내가 이제 목적지가 할빈인 게 아니고 내가 최종 도착할 목적지가 중국에는 안쪽에 여자들이 귀하거든.
음, 음,
남자들이 많고 다 벌판에 농사진. 여길로 말하면 뭐 산둥? 산동성? 뭐 산동성.
음.
거기 들어가면 일단 들어가면 못 나온다 하더라고. 그걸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멀고 거기는 말도 더 안 통하고 우리가 아는 한족말은 연변 여기 길성 뭐 연변 내에서 통하는 한족말이지 아무것도 뭐 거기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못 나온다고.
왜? 너무 멀어서? 아, 음, 안쪽 사투리는 못 알아듣지.
그래서 할빈에서 그 산동성 사람들이 나를 받으러 돈을 받고 받으러 이제 나오는 거지.
음,
그래서 할빈 어디 그 무슨 뭐 친척이라 하는 것 같더라고. 이제 한족말 내가 잠깐 잠깐 들어보니까 그래서 브로커들이 이제 나를 그 할빈 거기서 이제 그 주인집에서 잘 부탁한다 하고 이렇게 하고 가는 거야. 그 브로커라도 또 가는 뒷모습 보니까 이게 마음이 정말 나는 살까?
음,
나는 어떻게 영영 딸을 못 만날까? 이런 생각을 엄마 하면서 그 할빈에 있었는데 그 집안에 그 노인네들도 있는데 이제 그 산동성에서 나를 받으러 온다는 그 친척인데 그 친척 집에도 아들이 있는 거야.
음, 음, 음,
아들이 있는데 그 집에서 또 나를 욕심내가지고 엄마를 욕심내가지고 세상에 오자마자 그 지금 나를 데려갈 주인은 산동성에 있는데 그 집에서 할빈에 있는 그 주인집에서 자기 아들하고 나를 엮어주려고 엄마한테 와서 같이 합방시키려고 그 말을 알아 못 들어도 그 정도는 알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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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엮어주려고. 어, 어,
같은 방에 이렇게 합방시켰다. 막 내가 막 이랬어. 근데
손살해줬어.
싫다고. 아, 말은 뭐 대충 할 줄 아는데 그 절대 입 벌리면 안 되니까.
음, 음,
그 다음에 그 한족 그 사람들이 자꾸 나를 계속 찬찬히 보는 거야. 엄마를 보면서 하는 말이. 네 중국에서 살던 사람이지?
어,
하고 자꾸 그러는 거야.
아,
한족말을 딱 알아듣는 것 같대. 그래서 응?
어,
응? 하고 모르는 것처럼 하고 계속 모저린 그거나 알아 못 듣는 사람처럼 정말 진짜 이거다.
어,
어? 막 딴청 부리고 막 가라.
좀 머리가 좀 덜 된 사람처럼 하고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저희들끼리 에? 아니 아니야 막 한족말로 막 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아, 다행이다. 더 멋어린 것처럼 해야 되겠다 하고 해서 합방은 절대 안 된다고 막 살했던.
어,
근데 중국의 한족들이 집들이 그 우리 그 아파트 집들은 창문들이 이리 높질 않아요.
어, 음,
창문이 높질 않아 가지고 다 낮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가 엄마를 이쪽에 방에 저 작은 방에 거기서 이제 하룻밤 자고 이쪽에 저기 부엌이 있는 쪽에 이제 식구들이 거기서 이제 다 거기서 결국 대기하고 있는 거지.
음, 음,
나를 이제 올 사람을. 그래서 오늘이 못 달아나면 오늘 하고 요 24시간 사이에 엄마가 이 달아 못 나면 아 산동성까지 들어가면 나오기 힘들단 소리 진짜 그 많이 들었어 그런 걸.
음.
그래서 달아나야 되겠다 하고 엄마 안 자고 그 다음에 그 집 식구들도 밤에 잠 안 자더라고.
도망갈까 봐?
그리고 너무 그런 신뢰가 많으니까 이미 그런 신뢰가 많으니까 그래서 그 브로커들이 그 이야기하는 거 들으니까 애 딸리는 엄마들은 잘 안 데려가요.
음, 음.
안 데려가고 애 딸리면 뭐 중국 돈으로 뭐 얼마고 완전 고철값이고 그 다음에 애 없이 엄마가 나이도 어리고 홀몸이니까 그때 당시 중국 돈으로 5천 원?
반값이겠네. 음, 음,
5천 원 주고 왔다 갔다 하더라고. 중국 돈으로. 어? 그래서 딱 돈 딱 받아지고 이 조선족이 그 다음에 딱 사라지는 것 뒷모습 봤지. 그리고 엄마는 딱 생각했지. 아, 이제는 그 조선족 딸려주더라고. 자기 가자마자 그러면 안 된다고.
음,
그래서 될수록이면 빨리 움직여야 될 거다. 그 산동성에 사람이 들어오고 하면 힘드니까 나오기 힘드니까 좀 시간이 그만큼 오래 걸리니까 힘드니까 꼭 그래야 된다 하고.
음. 가면 못 나오니까 이제. 음,
그래서 엄마가 그 다음에 이제 24시간 어간에 이제 달아나야 되겠다. 주인들 온밤 안 자지. 그러니까 안 되겠더라고. 그 다음에 이제 밤에 콜 자고 이제는 시간이 이제는 낮밖에 없어.
음, 음,
낮에밖에 없어. 그랬더니 이 사람들이 낮에는 뭐 무슨 일하는지 뭐 주방 쪽에서 모여서 막 수다 떠는 사람 있고 또 뭐 남자들은 일하러 나간 사람 있고 그렇게 된 거야.
음, 음.
그래서 아 이때다. 오히려 밤에 달아나는 것보다 이 낮이 더 안전하겠다 싶어가지고 한창 수다 떨고 할 때 이제 엄마가 그 창문이 한쪽들 집이 창문이 낮으니까 바로 이렇게 누우면 바로 이거 창문이요?
낮에. 어, 맞아.
저기 누우면 그렇지.
거기 집이 약간 그 신발 벗는 데랑 이렇게 콘크리트 바닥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
어, 콘크리트를 밖에 올라오고 바로 그냥 창문인 거야. 이렇게 누워서.
음,
그래서 누워서 자꾸 들여다봐.
어, 있나 없나.
그 주인들이 계속 문 열고 수시로 봐. 근데 그 문을 뭐 5분에 한 번씩 보는 게 아니고 뭐 한 10분, 15분 그렇게 자주 들여다보더란데 그렇다고 내 옆에 계속 있을 수는 없고 하니까 아 이제는 이 한족말 알아 못 듣는다 하는 거 확실하게 그 사람들이 이제는 믿은 거야.
어, 음, 음,
그런가 동시에 금방 들어왔다가 아 엄마가 쭉 이렇게 밖을 이렇게 밖에도 못 나가게 해. 그 사람들이. 그래서 그 창문을 해가지고 쭉 이렇게 내다 보니까 뭐 좀 나가면 큰 길도 보이고 다 보이대.
음,
저길로 나가서 어떻게 뭐 어디로 가야 되겠다 그런 건 없지.
음,
그냥 뭐죠 무작정 그냥 뭐 일단은 도로에 나가야 되니까.
음,
그래서 엄마가 그 주인들이 이제 딱 들어와 금방 엄마한테 있나 없나 문 열고 보고 나가자마자 딱 창문으로 바로 어 창문으로 그냥 이거 창문이니까 창문하고 땅하고 응, 창문하고 땅하고 높질 않아요.
음, 음, 어. 창문으로 탈출했어? 어,
그래서 창문으로 바로 신발 신지 못하고 지고 신발 신는데 왜 벗겨지냐?
어,
그리고 발도 안 나가요. 너무 떨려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창문을 신발 신고 그 다음에 가자 걸음아 날 살려라 하고
도망쳤어.
멀리 걸어가면 안 되지. 그래서 바로 택시가 이제 큰 길에 나가서 택시부터 무조건 잡고 또 거기도 버스 역전부터 가면 안 돼요.
어, 어,
가까운 버스 역전 가면 안 되니까 일부러 이제 멀리 있는 버스 역전 할빈에서 조금 시골 되는 버스 역전 그 또 길 가는 사람 물어봐가지고 해서 택시하고 물어봐가지고 내가 돈을 줄 거니까 여기서 여기 정류소 말고 버스 역전 말고 여길 벗어난 버스 역전 그까지만 가달라 해가지고 중국 돈 100원도 안 드는데 100원을 줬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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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택시 기사한테.
음. 많이 줬네.
많이 줬지. 그게 돈이 대수인가? 그래서 그 거기서 내려가지고 연길까지 오는 버스를 타고 다시 온 거지.
타고 다시 온 거야? 아,
엄마가. 음.
그 얘기는 또 처음 들었네.
그래 왔는데 그 사람들이 브로커하고 연락이 될 거 아니요. 그 한족들이.
어, 어, 알게 뭐야, 뭐.
알게 뭐 또 그것도 연락이 될 줄 엄마가 알고 그 브로커 한테 나 이렇게 왔단 말도 안 하고 그냥 뭐 옷을 일단은 옷을 엄마가 그 연길 쪽에다가 그 뭐 처음에 그거 머물던 집에 입던 옷을 뭐 북한에서 입고 온 거 다 벗어놓고 왔으니까 그 사람도 다시 올 줄 생각을 한 거야.
어, 어, 아우, 하면 안 되지. 응, 응,
근데 엄마 바본가?
응,
거기를 다시 안 들어가고 브로커한테도 연락도 안 하고 그리고 다시 방향을 틀어가지고
어, 응,
이제 다른 데로 이제 그 베이타 시장이라는 데로 간 거지. 이제 지금까지 북한에서 탈출해가지고 중국에서 어떻게 어떻게 살아가게 됐나 하는 그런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게 됐습니다.
음.
다음 시간에는 또
이어서
이어서 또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